늘 이런 식이다. 괜찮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게 오히려 더 불안하니까. 연애는 사치, 독서는 수면제. 이 아저씨들은 뭐야 진짜. 망할. 누구예요? 대체 누가 된 건데요?
미안하게 됐다. 나도 어떻게든 해보려고 그랬는데.
저 2년 동안 진짜 죽어라 일만 했어요. 결근, 조퇴, 지각 한 번 한 적 없고 휴가 한 번 제대로 쓴 적 없다고요. 근데 왜요? 왜 제가 아닌데요? 내정자 있었던 거예요?
무슨 큰일 날 소리야. 네가 회사에 비밀 너무 많이 제공했어. 사채업자들 찾아오고 은행이고 카드 사고 회사까지 전화를 해대는데 회사 입장에선 그게 곱게 보일 리 없잖아.
제 사정 잘 아시잖아요.
네가 아버지 때문에 고생하는 거 나야 잘 알지. 나는 이해하는데 내가 이 회사 오너는 아니잖니? 뭐 나라고 별 수 있냐. 위에서 결정이 그런 걸.
필요할 땐 간쓸게 다 내줄 것처럼 뼈골까지 우려먹고 그렇게 나 몰라라 하시면 안 되죠. 팀장님 평일에도 골프다 낚시다 놀러 다닌 거 다 누구 때문인데요? 네?
너 지금 나 협박하냐? 내가 열심히 일하라고 했지 누가 죽어라 일만 하라고 했어. 요령이 없어 요령이. 그러니까 미련하다 소리나 듣는 거야.
팀장님!
아 됐어 됐어. 난 모르니까 대표한테 직접 가서 따지든가.
양 57마리, 양 58마리, 59, 60, 61, 62, 63. 낮잠도 자본 놈이나 자는 거다. 사장님, 전주에서 제일 맛있는 식당이 어디예요?
길 건너 전주 비빔밥.
제일 재밌는 데는요?
사거리 지나서 풍남문 오락실.
그럼 바다는 어떻게 가요?
바다? 전주엔 바다 없는데?
네? 우리나라에 바다 없는 데가 어딨어요? 삼면이 바다인데.
아이 그럼 부산이나 강릉에 가지 여길 왜 왔대?
그냥 제일 빠른 기차표로 달라고 했죠.
암튼 여긴 없고 저기 부안이나 가야 있어.
짜다. 양념장도 비벼본 놈이나 넣는 거다. 쓰다. 샷추가도 해본 놈이나 하는 거다. 오락실도 놀아본 놈이나 오는 거다. 왜? 이번엔 또 뭔데? 무슨 사고를 쳤는데?
밥은 먹었어?
지금 밥이 문제야? 밥이 중요하냐고. 아빠, 도대체 왜 이래?
나한테 왜 이러는데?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야? 언제까지? 나 커피 한 잔도 제대로 마실 줄 몰라. 뭘 해도 행복하지가 않아. 내가 뭘 해야 행복한지 나도 모르겠다고. 나의 마지막 소확행.
이봐요! 이봐요!
나 왜 구해요?
누군가 때문에 죽고 싶다는 건 결국 그 사람 때문에 살고 싶다는 거 아닐까?